뛰어. 아빠 팔에 힘주고. <laughs> 세연 앞에 봐, 앞에 봐. 앞에 봐. 세연 앞에 봐. 뒤에 나 옆에 보지 말고 앞에 봐야지. 넘어져 그러다 큰일 나.
前面
앞에 봐, 앞에. 자, 시. 세연아 빨리 굴려야지. 할 수 있어. 얼른 이리 와. 或者我抓到我都稳稳定啊。你你又抓他的手臂吗？
有啊，稳定啊。
빨리 와. 셋째까지 빨리 와.
很累了吧？
마지막 두 번만 더 타자. 빨리 와.
自己骑回去就好了。
두 번, 두 번. 얼른 와.
啊。
얼른.